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자, 임인년 3월 양띠 운세는 어떤 건가? 청화가 이렇게 달달이 개인 문복을 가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인 걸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화경처럼 이렇게 뜨는 것들이 종종 있었잖아요. 양띠가 주식이 풀이잖아, 풀.
네네네.
그런데 3월은 조금 일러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노력을 무척이나 좀 하셔야 돼요.
아, 네네.
풀이 많지 않은 가운데 내게 적합한 먹이, 허덕친 가운데 먹이를 찾으려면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될 거 아니야.
예.
풀이 무성하면 조금 덜 움직여도 찾기가 쉽지만 풀이 많으면, 근데 지금 이제 솟아오르기 시작했으니까 찾으려면 조금 많이 분주다선하게 움직이셔야 내 먹잇감이 있을 것이다.
음, 음,
그러나 반드시 취할 것이다.
음,
반드시 찾을 것이다. 그런데 그 먹이가 허기를 그냥 달래는 그런 정도의 먹이가 아니고 황금 같은 먹이, 그 정도로 찾을 것이다.
음.
그러니까 양띠분들은 3월 한 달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 하십시오. 결과물은 반드시 있을 것이다. 이렇게 보여지고 10개를 100개를 얻는 것보다 정말 이거 양보다는 질로 간다.
네네네네. 음, 음.
양띠에게 3월달은 양보다는 질로 갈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을 거다. 하나를 취해도 황금을 취할 수 있을 것이다.
네.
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1000개를 10,000개를 주워도 10원짜리 주는 것보다는 한 번을 주워도 24K 황금을 주는 게 훨씬 낫잖아요.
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 네.
그런데 양띠에게 3월은 그러한 달이다.
네.
감사합니다.
조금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